우선 가르마 탈모인데 수술을 할 정도면 탈모 치료랑 수술과 문신은 좀 별개 문제야. 탈모 치료의 개념은 관리의, 아까 말했지만 이 유지의 개념이고, 문신과 수술은 지금보다 더 좋아지기 위한 직접적인 해결의 방법이거든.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야. 유지, 난 지금 정도 유지만 해도 돼 라고 하면 탈모 치료를 하는 게 당연히 맞고, 지금 상태가 좀 많이 나빠져서 확실한 개선을 원해. 근데 이게 개선을 원한다고 해도 심는 게 수월한 상태가 있고 심는 게 좀 애매한 상태가 있단 말이야. 적당히 심는 게 나을 것 같으면 심는 게 맞지만, 유지만 해도 돼와 정말 나빠와의 사이야. 그럼 문신이 나을 수 있는 거지. 아니면 수술을 하고 문신하고 같이 하는 방법도 있고. 그래서 그 상태에 따라 좀 다르긴 해. 근데 가르마 바꾸는 게 사실 나쁘진 않아. 나도 가르마 이렇게 했다가 머리 말릴 때 이렇게 말렸다가 막 하거든. 그러면 이게 진짜 머리 가르마가 확실하게 생겨 있는 사람이 있어. 그런 사람은 잘 안 바뀌어. 그런 게 아니면 이제 난 말릴 때 막 그냥 이렇게 빗질하면서 좀 바꾸려고 노력을 해보라고 하는 편이야. 근데 바꾼다고 엄청난 변화가 있는 건 아니야. 그냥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라고 아주 미세한 정도의 효과라고 하는 게 맞지.